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유씨삼대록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씨삼대록은요, 원래 1편 소설이 있어요. 그 1편 소설이 유효공 선행록이라는 네, 소설이 있고요. 이 소설의 후속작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후속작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씨 3대록의 제목을 보면 이름에 3대라는 말이 들어있죠. 그쵸? 그러니까 유씨성을 가진 이 3대의 이야기입니다. 3대의 이야기. 그래서 이제 이 3대 이름 정도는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 3대와 관련된 인물 같은 거를 꼭 정리를 해두셔야 돼요. 지금 이 유씨 3대록 같은 경우는 대장편 소설이거든요. 그냥 엄청 길어요. 엄청 길어요. 그래서 등장인물도 엄청 많이 나오고, 그리고 등장인물의 한 명 한 명에 얽힌 어떤 에피소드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유씨삼대록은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출제가 되더라도 아마 이 부분이 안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보통 뭐 다른 소설들 있잖아요. 이제 다른 고전 소설들, 짧은 고전 소설들은 어느 부분, 어느 정도는 겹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유씨삼대록은 거의 겹치지 않습니다. 출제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왜? 너무 기니까. 그죠? 그래서 이 유효공 선행록 말고, 아니, 유씨삼대록의 어떤 그 인물들, 등장인물들을 꼭 정리를 해두시면 나중에 다른 부분이 출제가 되더라도, 네, 쉽게 풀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일단 유씨3대록에서 3대 먼저 얘기해 볼게요. 3대는 1대. 1대가 유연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유연. 그리고 2대의 이름은 유우성이라는, 유우성. 네, 그리고 3대는 아들이 3명인데 유색이 첫째 아들이고요. 그리고 유세형이 둘째 아들이고, 그리고 셋째 아들 이름이 유세창이에요. 유세창. 네. 그런데 지금 여기 그 수능 특강에 수록된 부분에는 이 유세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쨌든 여기 이제 각각 이 인물들에 대해서, 네, 공부를 좀 해두세요. 네. 아마 뭐 수능 특강 답지라든지 뭐 인터넷 좀만 쳐보면 나올 거예요, 아마. <laughs> 네. 그럼 이 유세형에 대한 어떤 이야기냐면, 이 유세형이 결혼하는 이야기입니다. 결혼하는 이야기. 이 부분이 뭐냐면, 유세형이 원래 장씨라는 여자랑, 장씨 여자랑 결혼하기로, 혼약을 하기로 일단 약속이 돼 있었어요. 그랬는데 황제가, 여기가 지금 중국 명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황제가 나오죠. 황제가 자기 딸이랑 이 유세형을 결혼을 시키고 싶은 거예요. 유세형이 너무 괜찮은 애라서. 그럼 딸이면 당연히 공주겠죠? 그 공주 이름이 진양공주예요. 진양공주. 진양공주랑 결혼을 시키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얘가 첫 번째 부인이 되고 얘가 둘째 부인이 되잖아요. 1부인, 2부인이 돼요. 1부 다처제라서. 그런데 공주인데, 그래도 공주인데 어떻게 얘를 2부인을 시키겠어요. 그쵸? 그래서 원래 얘가 1부인이 돼야 되는데 황제의 명으로 진양공주가 1부인이 됩니다. 그러면 장씨는 어떻겠어요? 기분이 엄청 나쁘겠죠? 더럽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 장씨가 진양공주에게 막 질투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유세영이 장씨를 처음에 굉장히 총애를 했어요. 근데 점점점 이제 이 마음이, 유세영의 마음이 진양공주에게로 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질투나겠죠. 그래서 이 장씨가 진양공주의 약에 독을 탑니다. 독살을 하려고, 그죠? 독살을 이제 하려고 음모를 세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부분, 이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어떻게 내용이 전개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태후가 염려하시어 이랬어요. 태후는 황제의 엄마. 그죠? 황제의 엄마예요. 엄마. 자, 그럼 여기서 태후가 나오고 이 태후의 아들이 황제고요. 그죠? 황제고 이 황제의 딸이 진양공주겠네요. 그죠? 이걸 일단 알아두시고요. 자, 태후가 염려하시어 상을 돌아보시고 말씀하셨다. 상, 여기서 황제입니다. 네, 진양공주의 병이 이같이 중대한데 좌우에서 조심함이 없어 그 먹는 약에 독을 넣었다 하니, 그죠? 독살을 하려고, 그죠? 독을 넣었다 하니 어찌 역모를 꾀하는 무리가 아니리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진양공주의 약에 독을 탔다는 이 사실을 알고, 아, 이건 역모를 꾀하려는 자들의 소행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상께서는 빨리 형벌을 갖추어 궁궐에 속한 사람들을 신문하소서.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아들에게 존댓말 하고 있는 거죠. 원래 그랬어요. 원래 실제로. 그 다음에 상이 명을 받드시자 태후가 또 말씀하셨다. 공주가 어려서부터 성스러운 덕이 있으니, 아, 착하네요. 원래 궁인들이 무슨 연고로 그 주인을 몰래 해치려 하리요. 그러니까 궁인들이 그랬을 리는 없다. 그죠? 네, 짐이 전일에 친히 누에를 칠 때 장씨를 보았는데 가장 간악하고 음흉한 여자였다. 자, 한눈에 장씨를 보았는데 그 장씨가 간악하고 음흉한 여자라는 걸 알아챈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일이 어찌 장씨가 저지른 악행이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딱 지금 장씨를 의심하기 시작한 거죠. 그죠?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장씨 주변 사람들을 먼저 신문하라 하셨다. 태후가 안에서 상과 사사로이 의논하신 옥사로 유사가 비록 삼척의 법률 조문을 잡지 않았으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지금 이 태후랑 황제가 둘이 이제 얘기한 거잖아요. 사사로이 의논한 거란 말이에요. 그죠? 공적이 아니라, 공적인 어떤 의논이 아니라 사적인 의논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사적인 의논이라서 옥사로 유사가 비록 삼척의 법률 조문을 잡지는 않았지만 내시와 사관이 뜰 아래서 시위하고 어림군이라는 거는 그 임금, 그러니까 그 황제가 다스리는 황제를 이렇게 호위하는 그런 군사들이에요. 어림군이 수풀 같아서, 수풀 같다는 게 뭐야? 졸라 많다. 그죠? 엄청 많아서 형장 기구들을 진열해 놓았으니 진공 또한 마음이 두려워 계단 아래서 죄를 청하였다. 그래서 진공은 유세형을 말해요. 유세형. 아까 전에 했죠? 유세형. 그 다음에 또 아무튼 죄를 청하였다. 장씨가 비록 매우 대담하나, 봐보세요. 지금 장씨의 성격을 어떻게 했어요? 직접 제시했죠. 그죠? 직접 제시. 비록 대담하나 이때를 당해서는 넋이 날아가고 담이 떨어진 듯하여서, 그쵸? 왜? 지금 너무나 엄숙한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가슴 막 뭐 넋이 날아가고 담이 떨어지는 막 혼비백산한 거죠. 혼비백산. 혼비백산을 해가지고 단지 가슴을 두드리며 자결하고자 하였다. 지금 너무 겁이 나서. 그러나 좌우에서 붙들어 말리니 대 아래에서 명령을 기다리게 되었다. 상의 엄한 형벌로 먼저 장씨의 시녀를 신문하셨다. 평범한 사람들이 하인을 신문하는 위세라도 오히려 두렵거늘 하물며 천자의 위세일 것인가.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들이 하인을 신문해도 졸라 두려운데 하물며 황제가 신문하는데 얼마나 두렵겠냐 이거죠. 그죠? 자, 그럼 보세요. 평범한 사람들이 하인들을 신문하는 위세라도 오히려 두려운데 하물며 천자의 위세일 것인가. 이거 누구 생각이에요? 이거 서술자 생각이죠. 그죠? 서술자. 서술자의 개입 또는 편집자적 논평. 이렇게 한 문장이 나오더라도 문제에서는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가 거의 대부분 그 서술상의 특징에 대한 설명이 문제이기 때문에 요런 게 한 문장이 있더라도 네, 문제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찾아놓으세요. 호량이 병력 같으니 불과 10여 장에 장씨의 시녀 채운이 자백하였다. 그러니까 곤장을 때린 거예요. 자, 곤장을 때렸더니 장씨의 시녀 채운이 자백을 한 거예요. 네, 뭐라고 자백을 한지 볼게요. 이 일은 신첩의 일이 아닙니다. 제가 저지른 일이 아닙니다. 저의 안주인인 장씨가 옥주는 여기서 그 진양공주를 말해요. 진양공주가 주공으로부터, 주공은 유세창 남편. 네, 그래서 이 옥주가 주공으로부터 총애를 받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아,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은 뭐 때문이다? 바로 처첩 간의 갈등, 일부 다처제 때문인 거죠. 그죠? 네, 다시 일부 다처제 또는 처첩 간의 갈등, 처첩 간의 갈등 때문에 생긴 이런 문제다라는 거죠. 아무튼 질투하고 하여 모해하고자 하나 동모할 사람이 없고 이목이 뭐야? 눈과 귀가 많으니, 그죠? 네, 많으니 이를 꾸밀 수 없음을 한탄하더니 옥주께서 진양공주가 마침 병환이 계신 틈을 타서, 아프신 틈을 타서 짐독을 가져다가 독을 가져다가 이를 꾸미고자 하였습니다. 마침 궁녀 사채홍이 약을 다리다가 졸고 있는 것을 보고 안주인이 가만히, 안주인 누구? 장씨가, 그죠? 장씨가 가만히 약에 짐독을 넣고 섞은 뒤에 돌아왔더니 이제 발각된 것입니다. 이 밖에는 제가 알지 못하겠나이다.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여기 부분은 지금 누가 하는 말이죠? 아까 채운이라는 장씨의 시녀가 하는 말이에요. 그럼 이 채운의 말을 통해서, 채운, 그러니까 등장인물의 말을 통해서 이제 그 사건의 내막, 사건의 내막을 밝히고 있죠. 그죠? 또는 사건의 내막을 뭐 요약적으로 제시한다. 아니면 뭐 과거의 사건을 뭐 한다? 요약적으로 제시한다. 누구를 통해서? 채운의 말을 통해서. 그죠? 이런 거 정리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상과 태후께서 매우 놀라고 진노하시어 공주의 좌우 사람들을 잡아 물어보셨다. 장손상궁이 먼저 고하였다. 주공께서 장부인을 박대하시어 한 번도 찾아가 보지 않았기에, 주공 누구라고요? 아까 유세창이라 그랬죠? 이 유세창이 장부인을 박대하셔서 한 번도 찾아가 보지 않았기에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의 원인은 뭐다? 아까 뭐랬죠? 처첩 간의 갈등. 그죠? 처첩 갈등. 또는 일부자 다처제의 비극. 그죠? 이에 옥주께서 누구? 진양공주께서 그 사건을, 사정을 불쌍하게 여기시고, 자, 이걸 봐보세요. 이 진양공주의 어떤 성격이 드러나죠. 성격 어때요? 졸라 착하다. 그죠? 아주 착하다라는 거예요. 아주 덕이 있는 성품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진양공주의 성격을 우리가 아, 되게 착하구나라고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진양공주의 성격을 직접 제시한 거예요? 간접 제시한 거예요? 얘는 간접 제시한 거죠. 인물의 말을 통해서. 그죠? 간접 제시. 자, 불쌍히 여기시고 그 신세를 측은해 하시어 죄를 은닉하고자 저희 시비들에게 당부하시고 약을 없애시니 저희 비자들이, 이 시녀들이 감히 고하지 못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이 진양공주는 이 자기가 먹을 약에 독을 탔다는 거, 장씨가 독을 탔다는 거 이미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지만 얘를 측은해 하셔서 죄를 은닉하고자 저희 시비들에게 당부하셨다. 그러니까 마음이 어떻다? 엄청 넓다. 그죠? 네. 태후가 더욱 노하여 말하였다. 진양공주가 짐이 낳고 길러준 은혜를 잊고 응? 천한 장씨 여자를 위하여 짐을 속이는 것에 이에 미쳤냐? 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이제 화를 냈죠. 그죠? 네. 그랬더니 공주가 황공하여 땅에 엎드려 감히 대답하지 못하였다. 태후가 즉시 장씨를 칼에 씌워 하옥하라고 하시고 부마에게, 부마는 뭐예요? 황제의 사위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누구예요? 유세창. 집안을 잘 다스리지 못한 죄로 추고하시고 사채홍을 다 옥중에 가두고, 사채홍 아까 누구였죠? 그 약 다리다가 존애였죠. <laughs> 그죠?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고 불쌍한 애네요. 아무튼 졸아가지고 아무튼 네, 이 사채홍을 다 옥중에 가두어 조정의 법으로 처치하라고 하셨다. 진공이 머리를 조아리고, 여기서 이 진공이 부마죠. 그죠? 네, 머리를 조아리고 죄를 청하여 추고를 받고 물러나고 장씨는 옥에 갇히었다. 됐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사건의 내막이 다 밝혀졌어요. 그리고 장씨는 옥에 갇혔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진양공주, 착한 진양공주가 장씨가 옥에 갇혔는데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장씨가 나오게 됩니다. 누구의 도움으로? 진양공주의 도움으로. 네. 장씨가 감옥문을 나와 의상을 고치고 궁인을 대하여 본관과 옥패를 끌어 돌려보내면서 사기가 태연자약했다. 자, 봐보세요. 사기가 태연자약했다는 거는 이 인물이 성격이 어떻다는 거예요? 허, 진짜 태연했어. 지금 얘가 감옥에서 풀려나면서부터 태연한 거야. 막 뭐 반성하는 기미도 없어. 그러니까 성격이 좀 약간 뭐랄까 좀 센, 그죠? 센 캐릭터인 거죠. 아무튼 태연자약하여 조금도 구색돔이 없었다. 침소에 돌아와 비단으로 된 창에 비스듬히 앉아서 오랫동안 생각하다가 채상공을 대하여 말하였다. 사람이 비록 어질지 못하나 지은 죄는 스스로 아네. 내가 아득히 어리석어 죄를 알지 못하고 운명이 봐보세요. 내가 아득히 어리석어 죄를 알지 못하고 여기서 그럼 자기 죄를 인정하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뒤부터 계속 보세요. 운명이 기구하여 세상에 드문 일을 겪고 몸이 시첩이 되었도다. 시첩, 첩이 되었도다. 운명이 기구하여. 왜? 진양공주가 첫 번째 부인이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그죠? 유세창에. 그래서 내 운명이 기구하여 이런 시첩이 되었도다. 시경에 이르기를, 이제 고사를 인용합니다. 네, 시경에 이르기를 어머니의 마음은 하늘과 같이 넓으시니 어찌 내 마음을 알아주시지 못하나, 이런 부분이 있대요. 근데 이 어머니의 마음은 하늘과 같이 넓으신데 왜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지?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데 태후마마께서는 만민의 어미가 되시어 차마 어찌 이런 일을 하시는가? 그럼 지금 태후마마를 뭐 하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원망. 어떻게 내 마음도 몰라주시고 라고. 그럼 이거 잘못 인정하는 거예요? 잘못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12 채운이 주인을 모해하여, 봐보세요. 채운이 지금 내가 잘못한 거를 인정하지 않고 채운이가 나를 모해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이 남 탓하고 있는 거죠, 남 탓. 그죠? 네, 그래서 채운이 주인을 모해하여 나를 세상에 용납하지 못하게 하고 스스로 살기를 도모하니 천신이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네, 그래서 머물러 두는 것은 후세 사람들을 징계할 바가 아니다. 머물러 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걔를 살려둔다면, 이 채운이를 살려주면 후세 사람들을 징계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뭐 해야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다? 이거는 꼭 걔를 징계해야겠다. 꼭 벌 줘야겠다. 처벌해야 되겠다. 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 탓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드디어 주렴을 걷고 국노를 불러서 채운을 잡아들이라 하였다. 극형으로 당 아래에서 채운을 죽이면서 죄를 꾸짖며 말하였다. 자, 어때요? 채운을 죽였어요. 지금 자기 잘못인데 사실은. 근데 채운 탓을 하면서, 그죠? 채운을 죽였습니다. 사람이 천하에 두 임금이 없으니 태후마마는 나의 임금이시고 나는 너의 임금이다. 내가 비록 어질지는 못하나 네가 주인을 함정에 몰아들어 주인을 임금에게 팔아 고발하고 그 삼족과 몸이 무사하겠느냐. 오늘 너를 살려두어 후세 사람들에게 부충함을 본받게 하지는 못하리라. 못하리라 그냥 않으리라. 내가 너를 살려두어서 후세 사람들에게 부충함을 본받게 하지는 않으리라. 내가 너를 그래서 후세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너를 죽여버리겠다라는 거죠. 그죠?
네, 드디어 시체를 끌어내치고 공주에게 나아가 사죄할 뜻이 없이 사기가 맹렬하여. 봐보세요. 사죄할 뜻 없어요. 진양공주한테 사기가 맹렬하여 자신이 죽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 자신이 죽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죽음을 각오했다. 뭐 각오했다 또는 뭐 결심했다. 그러니까 얘가 뭐 내가 어차피 죽을 건데 막 나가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최상궁이 자신이 말로써 장씨를 깨우치지 못할 뿐 아니라 장씨의 행동이 매우 강하고 독하여 반드시 자결할 듯 하였기에 놀라고 두려워 공주에게 자세히 아뢰었다. 자, 보세요. 이 최상궁이 공주에게, 그죠? 이야기를 전해준 거예요. 이에 공주가 탄식하여 말하였다. 장씨가 연소한 혈기로 사생을 가볍게 여긴다면 다시 제어하기 어려우니 이렇듯 인명을 상하게 하고 궁중을 소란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 좋겠는가. 잠깐 내 병이 낫기를 기다려 처리하리니 비자는 아까 시녀라 그랬죠? 네, 삼가 장씨의 곁을 떠나지 말고 지켜보며 면밀히 살피라. 자, 그래서 이제 공주도 어때요? 지금 이 사생을 가볍게 여겼다는 건 아까 그 채운을 죽인 사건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인명을 상하게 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궁중을 소란하는 것이 무엇이 좋겠는가. 그러니까 일단은 병이 나은 다음에 내가 이 일을 처리하겠다. 그러니까 그동안 장씨를 옆에서 잘 감시해라. 최상궁이 명을 받들어 물러났다. 부마의 둘째 누이 동생인 현영소저가, 부마는 아까 유세창이라 그랬죠? 이 유세창의 둘째 누이 동생, 여동생이, 네, 현영소저가 마침 공주를 문병 왔다가 이 일을 알고 돌아가 모친에게, 모친은 누구 엄마예요? 유세창 엄마죠. 그죠? 유세창 엄마. 유세창 엄마니까 그러면 이 장씨의 시어머니가 되겠죠. 그죠? 장씨의 시어머니. 이 부인이 장씨가 채운을 죽였다는 말을 듣고 내 놀람을 이기지 못하여 탄식하여 말하였다. 부녀자의 호령은 중문 밖을 나가서는 안 되는 거거늘. 자, 이거 어때요? 이거 지금 조선시대의 가부장적인, 그죠? 가부장적 가치관을 보여주고 있죠. 그죠? 여자들 스스로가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죠? 네. 국노와 장획을 불러 인명을 살해하다니 이 사람의 행동이 이와 같으니 죽는다 한들 아까울 것이 있겠느냐. 맏며느리 소씨가 고하여 말하였다. 맏며느리, 자, 맏며느리는 아까 첫째 아들의 부인이겠네요. 그쵸? 첫째 아들 이름이 유세기였죠. 유세기. 유세기의 부인이, 네, 소씨가 고하여, 네, 소씨가 고하여 말하였다. 장씨의 행동이 진실로 패역하오니 어머니의 가르침이 대도에 마땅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말씀이 일단 다 옳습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상대방의 말을 일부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나 돌이켜 생각하면 장씨를 슬하에 어루만져 사랑하신 것이 여러 해이니 그 죄를 깨우쳐 꾸짖으시고 그 기구한 신세를 가련하게 여기시는 것이 저희가 바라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바라는 일은 장씨를 죽이는 게 아닙니다. 뭐 하는 것?
그 얘를 깨우쳐 꾸짖으시고 그리고 얘를 가련하게 여기시는 거. 그죠? 바라는 일이다. 그 죄가 비록 중대하나 진공 아주버님의 박대가 심하시고, 진공 아까 유세창의 박대가 심하고 아버님 어머님께서 나쁘게 여겨시어 그 사생을 상관없이 여기신다면 장씨의 평생에 어찌 가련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장씨 되게 불쌍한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셔서 그냥 훈계만 하시고 꾸짖기만 하시고 살려주십시오. 라고 부인이 칭찬하며 말했다. 누가 누구를? 시어머니가. 그죠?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그죠? 시어머니가 아까 이부인이었고요. 유세창 엄마. 그죠? 그리고 며느리 이름이 아까 소씨였죠. 소씨. 그죠? 네. 말하였다. 며느라기의 어진 마음과 통달한 식경은 내가 미칠 바가 아니구나. 그럼 이거는 지금 이 소씨의 말을 인정하고, 그죠? 네, 되게 긍정적으로 여기고 있는 거죠. 나 또한 장씨를 불쌍하게 여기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번 훈계에도 듣지 않고 갈수록 악행이 놀라우니 분하여 내버려 두었다. 그러나 며느라기의 말을 쫓아 네 말을 따라서 다시 장씨를 깨우치리라. 그랬더니 소씨 등이 살해하였다. 됐죠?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의 모든 사건의 원인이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뭐 때문이다? 처첩 간의 갈등. 그죠? 처첩 간의 갈등, 일부다처제 이런 것 때문에 생긴 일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네, 그럼 잠깐 이 소설은요, 가문 소설이고요. 가문 소설이고, 그리고 당연히 저 고전 소설이니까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내용이 자, 서술자가 요약적 제시하는 부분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지금 이 부분에서는. 그죠? 네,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 거의 대부분이 인물의 대화와 행동을 통해서, 그죠? 행동을 통해서 사건을 전개한다. 근데 전반적으로 다 어떤 대화 행동을 통해 사건을 전개하기 때문에 인물의 성격은 거의 대부분 간접 제시예요. 그죠? 인물의 성격은 간접 제시가 대부분이에요. 간접 제시를 다른 말로 보여주기라고 하죠. 그죠? 네, 보여주기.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아까 누구누구의 성격이 나왔냐면 일단 태후는 굉장히 엄한, 그죠? 태후는 굉장히 엄한 성격이었고요. 그리고 진양공주는 아주 착한 성격이었고요. 그죠? 네, 그리고 아까 장씨의 성격은 직접 제시도 했어요. 그죠? 처음에 아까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 장씨가 비록 대담하지만 요거 한마디, 그죠? 요거 한마디가 일단 장씨의 성격을 직접 제시한 거예요. 그래서 장씨의 성격만 직접 제시와 간접 제시가 모두 나타나고 나머지 사람들의 성격은 다 간접 제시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뭐 소씨에도 나왔고요. 그죠? 소씨도 나왔고, 그리고 뭐 아까 유세창. 근데 유세창의 이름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났다는 거, 뭐 진공으로 나오기도 하고, 뭐 부마로도 나오기도 하고 했으니까, 그쵸? 그런 거 정리하시고요. 네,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이 다양한 인물들에 대해서 성격을 거의 다 간접 제시 보여주기로, 말과 행동을 통해서 사건을 전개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순행적 구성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가 모의고사잖아요. 그쵸? 모의고사잖아요. 그럼 고전소설이 시험에 나오면요. 만약에 문제에 이런 말이 나오면 무조건 틀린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약간 팁인데요. 뭐, 과거와 현재를 교차하여. 이게 무슨 뜻이죠? 과거와 현재를 교차하여. 현재 갔다가 과거 갔다가 현재 갔다가 과거 갔다가 한다는 거죠. 그건 역순행적 구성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고전 소설에서 역순행적 구성 거의 1%도 안 돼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이 순행적 구성이다. 그리고 만약에 뭐 작품 속 서술자를 통해 이렇게 나왔어요. 만약에. 아니면 작품 속 인물을 통해 서술하고 있다. 안 되죠. 왜요? 전지적 작가 시점이니까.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는 거는 3인칭 서술자가 작품 밖에서, 그죠? 작품 밖에서 인물의 대화와 행동, 그리고 말과 행동과 어떤 심리까지 다 파악하고 있는 것을 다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고 하니까, 만약에 뭐 서술자를, 자, 다시 오답인 거 다시 알려드릴게요. 오답. <laughs> 네, 오답은 서술자를 교체하여. 네. 아니면 뭐 작품 속 인물. 작품 속 인물을 서술자로 설정하여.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틀립니다. 네. 그리고 뭐 현재와 과거를 교차하여. 네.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다 틀린다. 아셨죠? 네. 네, 됐습니다. 어쨌든 그 순행적 구성이고요. 이거는 처첩 간의 갈등, 그죠? 처첩 간의 갈등. 그리고 어떤 일부 다처제로 인한, 그죠? 다처제로 인한 어떤 갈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그 진양공주는 아주 절대적인 선으로 나타나고, 그죠? 여기서 장씨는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악으로 가지고, 그죠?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선과 악의 어떤 그런 갈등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정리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되게 단순한 이야기예요. 그쵸? 뭐 이 장씨가 나쁜 마음을 품고 진양공주에게 독을 탔는데, 근데 이제 사실이 발각돼서 얘가 감옥에 갔다 나왔지만 그래도 반성하지 않고, 그죠? 반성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주변 인물들의 어떤 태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네, 됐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내일 모레 모의고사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